금천 구인정보입니다. 한설호패럴에서 미싱, 생산보조 직원 3명을 모집합니다. 만 30세 이상 50세 이하 여성이면 경력과 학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합니다. 주식회사 원광전자에서 일반 영업원 1명을 모집합니다. 만 22세 이상 35세 이하 남성이면 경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하며 학력은 전문대 이상입니다. 주식회사 원신월드에서 고객 상담원 1명을 모집합니다. 만 20세 이상 45세 이하 남성이면 지원 가능하며 경력은 1년, 학력은 고등학교 이상입니다. 옛들 어린이집에서 보육교사 1명을 모집합니다. 만 20세 이상 45세 이하 여성이면 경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하며 학력은 고등학교 이상입니다. 주식회사 더숨에서 이러닝 컨텐츠 UI 디자인 및 컨텐츠 개발 직원 1명을 모집합니다. 만 27세 이상 35세 이하 남녀 모두 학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하며 경력은 3년 이상입니다. 주식회사 미래바이텍에서 웹디자이너 1명을 모집합니다. 만 20세 이상 40세 이하 남녀 모두 지원 가능하며 경력은 3년, 학력은 고등학교 이상입니다. 주식회사 미래바이텍에서 품질관리 사무원 1명을 모집합니다. 만 35세 이상 45세 이하 남녀 모두 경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하며 학력은 고등학교 이상입니다. 주식회사 르에드에서 마케팅 광고 및 상품기획 사무원 3명을 모집합니다. 만 20세 이상 29세 이하 여성이면 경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하며 학력은 고등학교 이상입니다. 한국뉴매틱 주식회사에서 금속기계 부품조립원 3명을 모집합니다. 만 20세 이상 40세 이하 남성이면 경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하며 학력은 고등학교 이상입니다. 주식회사 핑키민키에서 상품기획 전문가 1명을 모집합니다. 만 21세 이상 32세 이하 남녀 모두 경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하며 학력은 전문대 이상입니다.